내게도 차가 생겼다. 사실 집을 사기 전에는 차를 사지 않겠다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일로 인해 차가 필요해졌고 차를 알아보기 시작했다. 차를 보면 볼수록 눈은 더 높아지고 경차로 시작한 나의 생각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까지 고려하고 있었다. 그러나 고정지출과 감가를 생각해보니 욕구 소비의 부분이 크다는 결론을 내렸다. 나는 차를 위해 차를 사려는 게 아니라 내게 돈 벌어다 줄 차가 필요하다. 멋진 차는 그 다음에 사도 늦지 않는다. 그래서 처음 생각으로 돌아왔다. 사고가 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일 년 정도만 열심히 방운전하며 타보기로 했다.
성빈 Kim, it's 성빈 Kim's morning here.
Yeah, my morning. Hey, this is my car.
Yeah, it's 성빈 car. So cute.
오, 오, 괜찮은데?
가족들과 고사도 지내고 막걸리도 뿌리고 안전하게 잘 타게 해달라고 소원도 빌었다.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랩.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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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시기들 래퍼들을 반대편은 바로 그 래퍼, 그 래퍼, 그
거기네.
차를 끌고 집 근처로 저녁을 먹으러 갔다.
저기 매, 미송 칼국수도 맛있겠다.
여기가 맛집이라서 가봤는데 숙성이 제대로 돼서 담백하고 맛있었다.
맛있겠다.
애플워치 왜 산 거야?
밥을 다 먹고 맥주 한 잔 더 하러 갔다.
난 너가리 너가리 want you.
이게 원래 통, 통 노가리가 있어요. 생선 그 자체. 이거는 먹기 좋게 나왔네.
어때요?
말라평.
Thank you for the happiest year of my life. Thank you for the happiest year of my life. Ooh.